일단 냄새는 불합격. 비주얼도 불합격. 얘가 분모자 얘 아니에요? 지금 미스테리에 빠진 애가 일단 얘가 뉴진면이네. 얘가 옥수수면이 요 녀석이네. 자, 오늘은 제가 무엇을 먹어볼 거냐? 마라탕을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마라탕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갑자기 왜 마라탕에 꽂혔냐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 나는 마라탕을 안 먹어봤을까? 아무튼 마라탕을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잼민이도 계신 여기에 딱 올려놨습니다. 일단 제가 읊어드리겠습니다. 뭘 먹어야 되냐면 일단 푸주 나왔고요. 옥수수면, 뉴진면,
두부, 숙주, 소고기, 양배추, 감자, 연근, 햄, 고구마떡, 건두부, 청경채, 팽이버섯, 얼린 두부, 유부.
아니 원래 이렇게 많이 넣어 먹어? 추워. 오늘은 마라탕 먹방! 짠! 태어나서 첫 마라탕 먹방 해보겠습니다. 어우, 떨리구만. 근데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 뭐고? 뭐고? 이게 뭐야? 아, 단무지. 첫 번째로는 단무지, 단무지. 두 번째도 단무지, 단무지. 오, 얘가 땅콩소스구나. 에이, 엄청 큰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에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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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내 생각에 여기 위에 뭘 올려야 돼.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올리자. 이거를 뜨거워라. 이렇게 올리고. 너무 높은데? <laughs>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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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냥 먹자. 일단 냄새는 불합격. 비주얼도 불합격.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땅콩 소스. 땅콩 소스는 좋지. 얘는 뭐야? 얘 뭐예요? 얘? 너는 뭔데 이렇게 꽁꽁꽁꽁 싸매어 있니? 응? 맛이 이상한데? 이 뭔데? 기름이 너무 많아. 이게 뭐예요? 이거, 아, 뭐가 이상한 게 많아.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어이, 뭔데? 우와, 아, 이게 옥수수면이구나. 아, 이게 옥수수면이구나, 이게.
얘는 뭐야? 얘는 그냥 국수인데, 국수? 국물을 또 먹어야겠다. 아우, 매워. <clears throat> 연근, 제가 또 연근을 좋아합니다. 괜찮네. 그렇게 막 맛없는 음식이 아닌데? 맛있는데? 근데 제가 이거 마라탕 시켜 먹는다니까 또 단톡방에서 욕이란 욕은 다 해가지고 애들이 그 원래 부산 애들이 막 마라탕, 막 탕후루 이런 거 먹으면 애들이 막 놀리거든요. 와, 근데 맵다. 1단계로 시켰는데? 아, 제가 원래 좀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와, 매운데? 얘가 뭐예요, 얘가? 얘가 두부인가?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약간 어떤 맛이냐면 약간 게맛살 맛? 손톱 물어 뜯는 그 살맛 나는데? 오! 오, 이거 뭐야? 귀엽게 생겼다. 이게 뭐야? 얘가 분모자 얘 아니에요? 얘가 분모자? 납작당면인가? 떡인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고? 어려운 맛이야. 오! 오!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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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얘는 무슨 두부예요? 땅콩 소스 이제 한번 찍어 먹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맵다. 근데 맛있다. 인정. 약간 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얼얼한 게 계속 느껴집니다. 계속 뭔가 얼얼해. 계속 뭔가 입에 누가 주먹을 계속 치고 있는 느낌? 얘는 또 뭐야? 얘는 납작하게 안 생겼는데? 와, 나 눈물만 봐. 와, 왜 이렇게 맵노? 전 제가 매운 정도의 딱 맵기가 딱 신라면 정도입니다. 오! 이 귀여운 건 뭐야? 뭐 이거 뭐 완자네 이게. 이게 그 완자. 아, 이거 팽이버섯이구나. 아닌데? 이게 뭐지? 뉴진면이구나 이게. 아, 뉴진면 맞나? 아닌가? 모를 때는 검색해야지. 엥? 뉴진면 이건데요? 뭐야 씨. 옥수수면이 노란색이라 했는데?
얘는 뭐예요? 이것도 찍어 먹는 거야? 고기를 찍어 먹 맛없을 수. 기름인데? 얘는 탈락. 새콤달콤한 기름 냄새 납니다. 올리브 오일인데 무슨 맛으로 먹는 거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 얘는 뉴진면 아니면 옥수수면이래요. 저도 잘 모릅니다. 땅콩 소스 맛있다. 땅콩 소스 이렇게. 확실히 땅콩 소스랑 먹으니까 풍미가 있네. 아, 내가 음식에 대해 잘 모르구나. 흑백요리사. 와, 맵다. 와, 이거 왜 이렇게 맵노? 와, 이거 우유 필요한데? 와, 저는 근데 이렇게 자극적인 음식을 진짜 못 먹습니다. 저는 막 평양냉면, 곰탕 이런 거 좋아하지. 또 맛있긴 하네. 아, 너무 맵다. 근데 두부도 약간 맛이 달라. 이 두부 안에 뭔가 두부를 뭔가 이렇게 주먹으로 으깨가지고 다시 두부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그 으깬 두부를 안에 넣어서 다시 이렇게 틀을 잡아가지고 먹는 느낌? 콧물 나와. 제가 다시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읊어드릴게요. 제가 어디서 시켰냐면 셀프 마라탕이라는 곳에서, 아닌데? 타임. 어디서 시켰지? 나 바본가? 아, 나 원래 이런 이미지 아닌데. 오케이. 출리 마라탕 양정점에 셀프 마라탕 이게 있어요. 중짜 900g에 땅콩소스 정상 1단계 약간 매운맛 가로 열고 신라면 정도 매운맛. 근데 이거 신라면보다 맵습니다. 이 거짓말쟁이들이에요. 마라 약하게, 아, 거짓말쟁이는 아니고 제가 잘 못 먹습니다. 매운 거. 땅콩소스, 찍먹소스. 아, 이게 땅콩소스, 찍먹소스구나. 요게. 얘 맛있다. 마유 산초기름 얼얼한 맛. 얘가 마유구나. 아, 입안 얼얼하게 하는 거. 아니 근데 난 이걸 안 먹어도 입이 <clears throat> 엄청 얼얼한데? 조리 후 포장 오징어 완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징어 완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 안 온 거 한번 검사해야 되거든요. 여기 오징어 완자. 오케이, 오징어 완자 하나씩 먹어보자. 소고기, 청경채, <coughs> 연근. 이건지 제가 알거든요. 팽이버섯. 이것도 제가 알아요. 분모자, 여기서부터 제가 모릅니다. 지금 미스테리에 빠진 애가 일단 얘 얘가 건두부 아니야? 두부 맛이 나긴 해. 두부 건두부네 얘가. 분모자를 시켰는데 내가 분모자를 어디다 시켰지? 이거는 뭐야? 얘가 뭐예요? 얘가 분모자인가? 제가 분모자랑 넓적 분모자를 시켰거든요. 거기에 옥수수면, 노랑 색깔, 뉴진면. 아! 이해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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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넓적 분모자. 왠지 이거를 시청하고 있는 분들은 저 빼고 다 알 것 같은데, 넓적 분모자랑 분모자가 있는 이유가 뭘까? 왜냐면 그냥 분모자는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여기 있다. 요 녀석. 요 별 모양, 오각형 모양. 얘가 분모자네. 얘 건두부, 아까 먹은 게 냉동두부, 그 제가 막 으스러진 거. 그 다음 얘가 뉴진면이네. 얘가 이 녀석, 이 친구. 얘가 뉴진면이네. 옥수수면이 요 녀석이네. 노란색으로 가로쳐져 있으니까. 오케이. 아, 별거 없네. 다 외웠다. 와, 너무 맵다. 와, 땀까지 난다. 와, 와, 너무 매운데? 와, 와, 경비 아저씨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안녕한 행동이오니 절대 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정신병 아니야? 어떻게 발코니 밑으로 오물을 던지냐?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음식물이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야, 얘 맛있다. 아, 그리고 흑백요리사 보셨어요? 흑백요리사 진짜 재밌던데. 물론 좀 안 어울리게 생겼지만 제가 또 파인 다이닝을 엄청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는 아니고 막 특별한 기념일이거나 어머니 아버지들이랑도 막 먹으러 가고. 잠시만요. 또 너무 매워가지고 콜라 한 입만 먹고 오겠습니다. 어 매워. 어 매워. 어 매워. 어 매워. 어 매워. 어 더워. 안돼, 묻지마. 어 매워. 아무튼 흑백요리사 진짜 재밌습니다. 꼭 보세요. 안 보신 분들. 그게 프로그램 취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하면 이제 사람들도 거기 나왔던 셰프님들 가게 막 찾아보고. 일단 국내에 지금 요식업이 F&B 사업 쪽으로 지금 많이 힘들거든요. 그쪽이. 주위하시는 형들이나 장사하시는 형들 봐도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사람들 소비 기대 지수? 막 이런 거 자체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그런 프로그램들로 일단 내수 경제 활성화시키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돈도 쓰고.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그게 파인 다이닝이든 아니든 좋은 재료를 사려고 셰프들이 시장이나 농산물 그런 공판장, 직판장에서 직접 다 경매를 해서 들고 오거든요. 그럼 이제 농부들이나 어부들한테도 좀 더 이렇게 선순환이 되고 좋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무작정 그런 거를 막 허세해가지고 맨날 그런 음식만 먹고 다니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너무 매운데 양이 너무 많아. 이게 어떻게 다 먹는 거야 이걸. 이걸 다 먹어? 사람들이? 원래 2명, 3명이서 나눠 먹는 거겠죠? 저는 절대 과식을 하지 않습니다. 딱 배부르면 딱 그까지만 딱 먹습니다. 그래야지 살이 안 찌더라고요. 배부른데 막 억지로 더 먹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안 좋아요. 식습관 건강에 나빠집니다. 뉴진면은 이제 안 시킬 것 같아요. 이 소면 같은 거 요거. 이 양이 너무 많아. 얘 탈락이에요. 두부 맛있다. 생각보다 이게 탄단지가 잘 구성돼 있네. 그리고 땅콩 소스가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배불러. 나 이제 못 먹겠어. 고기. 아, 이제 어떻게 시켜야 될지 좀 알 것 같기도 하다. 아, 맵다. 아, 매워. 와, 이 땀도 쫙 빠지고 진짜 맛있네. 괜찮네. 아, 얘 좀 빼자. 얘 좀 빼고 올게요. 얘 너무 많아요. 야, 너 버려. <coughs> 이제 끝. 아무튼 흑백요리사 안 보신 분은 흑백요리사 꼭 보세요. 누가 우승할까? 와, 이거 다 먹었다. 못 먹겠다. 아, 더워. 아무튼 거의 다 먹었고 저의 먹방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마라탕 연근 그 마유는 시켜놓고 찍어 먹진 않아요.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메뉴 알려주시면 그 메뉴로 찾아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더워. 와, 이제 덥다. 와, 오, 더워. 와, 아까 분명히 찍을 때 추웠는데 마라탕 먹으니까 확실히 엄청 더워진다. 매워가지고. 어, 더워. 와, 더워. 어, 땀 봐. 좀만 더 먹어. 아, 살찐 연근 하나 더. 진짜 끝, 진짜 끝. 와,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